안녕하세요. 힙합 비트와 듣는 성경. 안녕하세요. 힙합 비트와 듣는 성경 JOAJOO입니다. 음. 아, 오늘 출애굽기 이십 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전 줄거리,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제삼월 그 때에 시내 광야에 이르러 산 앞에 장막을 치니 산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불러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온 세계를 주님의 언약을 지키면 열국 중 내 소유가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말씀하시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라 말씀을 하시고 오늘과 내일 성결케 하여 옷을 빨고 제삼 일을 기다리라 하시고 백성 목전에 시내산에 강림할 것이니 백성이 산에 올라 죽임을 당하지 말게 하라 하시고 나팔 소리와 앞에 이르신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일러 백성들이 자신을 성결케 하고 삼 일을 예비하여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 말라 하였습니다. 제삼 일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크게 들려 백성이 크게 떨더니 모세가 산 기슭에 올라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 시내산에 강림하시어 모세를 불러 아론과 모세를 제외한 백성과 제사장들은 올라오지 못하게 하시었다. 예, 하나님께서 시내 산에 나타나시는, 이제 나타나시게 되는 그 과정, 그리고 모세가 백성들에게 주의할 사항 같은 그런 것들을 예비하는 과정. 그 다음 이번 줄거리는 모세에게 하나님이 열 개 지켜야 할 명, 십 계명을 내리시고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와 산의 연기를 보고 하나님을 직접 뵙기 두려워 모세에게, 자신들에게 모세가 직접 이르기를 간청한다. 모세가 백성에게 두려워, 두려워 말라 하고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가, 너희가 경외하여 범죄치 않게 하려 하신다 말하고 모세는 하나님 계신 암흑으로 가까이 가서 백성은 멀리 섰다.
제단에 관한 법을 말씀을 또 하시는데 은이나 금으로 신상을 너희를 위하여 만들지 말고 토단을 쌓고 양과 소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기념하는 곳에 강림하여 복을 주신다 하고 돌로 단을 쌓거나 다듬은 돌로 쌓지 않게 하시고 층계로 단에 오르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럼 대한성서공회 개역 한글판 비트와 함께 Drop the beat. 십계명. 하나님이 모든 말씀으로 일러 가라사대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로라. 너는 나 외에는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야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제칠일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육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제칠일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지니라. 간음하지 말지니라. 도적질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예. 백성이 두려워하다. 뭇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라. 하나님이 강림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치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백성은 멀리 섰고 모세는 하나님의 계신 암흑으로 가까이 갑니라. 예, 제단에 관한 법. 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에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가 친히 보았으니 너희는 나를 비켜서 은으로 신상이나 금으로 신상을 너희를 위하여 만들지 말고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너희의 양과 소로 너희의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무릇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곳에서 내게 강림하여 복을 주리라. 내가 네게 돌로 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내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너는 층계로 내 단에 오르지 말라. 내 하치가 그 위에서 드러날까 함이니라.